입니다. 어, 저번 30강 때 감사 이벤트로요. 제가 못 부르는 팝송을 했는데 어, 우리 또 구독자님들께서 너무 또 응원해 주시고 축하해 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했습니다. 자, 이렇게 저 우리 구독자님들과의 소통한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정말 행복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혹시 강의 들으시면서 이렇게 좀 어, 잘 모르는 거 있으시면요. 댓글에다 이렇게 남겨 주시면 제가 또 성실하게 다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여행영어를 통해서 우리가 영어의 고수가 되, 되보자고요. 어, 화이팅! 자, 우리가요, 이제 택시를 이제 타야 되는데요. 자, please, please, 뭐뭐 해주세요. Please, please. 자, call a taxi, call a taxi, call a taxi. 택시를 불러주세요. 자, call, call이 부르는 거예요. 자, 만약에 택시를 잡다라고 할 때는 call이 아니고 take를 써요. take a taxi 또는 catch a taxi 하면은 택시를 잡다. For me, 나를 위해서. 음. 그럼 그러니까 뭐예요? 어, 나를 위해서 택시를 불러주세요. 이 말이죠. 그러니까 택시를 불러주세요. Please call a taxi. Please, please call a taxi for me. Please call a taxi for me. Please call a taxi for, for me. 자, where 어디에 is 있냐? 뭐가 어디 에 있냐 할 때, where is. where is? Where is? Where is? Where is? 자, 우리 where 어디에? 자 우리 그 육하원칙 뭐 언제 어디서 누가 뭐서 어떻게 왜자 우리 7강의의문사의문문편잘 음은 한번 보세요. Where is 뭐가 어디에 있나요? Where 어디에 is 있냐? The taxi stand, taxi stand, taxi stand. 택시가 stand, stand가 서다죠? 자 택시가 서는 곳이 어디죠? 자 이게 정관사 더가왔다는건 이게 명사란 뜻이에요. 자 택시 정류장이 어디에 있나요? Where's the text stand? 자, 택시하고 쓰하고 비슷한 발음이죠? 그럴 땐 이렇게 연음으로 그냥 하나로 처리해주면 돼요. text stand, text stand, text stand. 자, 어디에 있나요? Where? Where's the text stand? Where's the text stand? Where's the text stand? Would you, would, would you, 당신이 뭐좀 해주시겠어요? 자, would you, could you. 굉장히 정중한 표현이에요. 자, 이렇게 상대방에게 뭔가를 부탁할 때뭐뭐해 주시겠어요? 아주 정중하게 부탁할 때 우주 또는 그주 자, 우주. 자, 유저 상대방 당신이 뭐좀해 주시겠어요? 우주. 오픈 열다. 열어 주시겠어요? 더 트렁크. 더 트렁크. 트렁크를 열어 주시겠어요? 우리가 택시 타면요. 그 트렁크를 열어야 되는 상황. 그럴 때 상당히 정중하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 트렁크, 요것도요, 우리 삼각, 원어민처럼 세련되게 발음하는 꿀팁 넣어드렸죠? 트렁크가 아니고, 츄, 트렁크, 트렁크. 자, T하고 R이 같이 나올 때는요, 츄, 뭐, 트렁크, 트레인, 출리팔때그 어, 하고 한다는 거. 자, 의쭈 open the trunk, 렁크 open the trunk, o p 어, 트렁크를 열어주시겠습니까? wait, 기다려라, 기다리다, here, 여기서, a moment, moment, 잠깐만, please, 뭐뭐 해주세요. 자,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wait here a moment, please, wait here a moment, please, wait here a moment, please. 자, 여기 please가 없으면요. 어막 기다려 하고 이렇게 명령문이 돼요. 그래서 어색할 수 있죠. 그래서 플리즈가 꼭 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동사가 문장 맨 앞에 오면 이거는 명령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앞에 뭐 플리즈가 붙이든지 뒤에 플리즈가 오든지 하면 부드러워진다. 자, wait here a moment, please. 자, 그리고 여기서 멈춰주세요. 여기서 내려주세요 할때 stop 하면 돼요. stop here, please. 자, stop here, please. 여기서 내려주세요. stop here, please. stop here, please. Stop here, please. 자 to this address, please. 야 yeah, 여기 to는요, 전체 사투는 방향, 방향을 나타내요. 그래서 어디 어디로 가주세요 할때 to만 쓰시면 돼요. This address, address, address. 이게 주소죠? 이 주소로 가주세요. To this address, please. To this address, please. To this address, please. To this address, please. This address, please. 음. 자 어디 어디로 가주세요. to 이 주소로 this place. 자 플레이스 하면은 장소죠. 그 플레이스 나왔었어요. 자이 장소로 가주세요. t to this place, please.인데 이 주소로 가주세요니까 to this address, please. to this address, please. to this address, please. Keep 지키다 가지다 유지할 때 keep을 쓰죠. Change, change. 거스름돈 잔돈. 잔돈은 가지세요. 자 여기 change가요 동사로 쓰이면 뭐뭐받 구다 교환하다 뭐 동사로 쓰잖아요 그런데 정관사 더가 왔죠 관사가 왔다는 거 이게 명사란 뜻이에요 그래서 정관사 더나 부정관사 어나 언 이렇게 관사가 올수 있는 거 이거는 명사 앞에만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자 change 명사 거스름돈 또는 잔돈 자, 잔돈은 까주세요 keep the change keep the change keep the change keep the change 자 그래서 keep 자 can you all get in the car? 자캔 뭐뭐 할수 있을까요 뭐뭐 뭐뭐 해도 돼요 할때 캔을 쓰죠. 우리, 우리가 올, 모두. 자 여기 주어가 위예요. 위라는 건 뭐예요? 나를 포함한 여러 명이죠. 그러니까 일행이 있는 거예요. 나를 포함한 일행이 있어요. 그래서 위를 썼어요. 나 혼자면 아이를 썼겠죠. 그러니까 캔이 올, 우리가 모두. 여러 명이니까 올, 모두. 우리 모두 깨린, 타다, 타도 돼요. The car, 차에. 음. 우리 모두 차에 타도 돼요? 음. Can, you Can you all get in the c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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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get in, get in이 타다예요. 자, 우리 타다, 승차 또는 내리다, 하차할 때 쓰는 말이에요. get on 또는 get in, 타다 또 내리다 할 때는 get off 또는 get out of를 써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자, 이거 전지사 오는 뭐뭐 위에. 전지사 이는 뭐뭐 안해란 뜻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는요, 내가 이렇게 공간이 좁아서 내가 몸을 좀 이렇게 숙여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승용차. 택시나 자가 이런 거다 승용차잖아요? 승용차에만 요거를 써요. 음 공간이 좁아서 내가 좀 머리, 그니까 뭐좀 이렇게 숙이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타야 되는 그런 상황. 게리네요 그리고 내릴 때도 택시나 승용차는 이렇게 좁으니까 이렇게 머리 안 부딪히려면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숙이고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게라 로브예요. 계라 로브. 나머지는 다게론게러프를 써요. 자, 승용차만 빼고 나머지는 다게론저 이거 그냥 우리가 공간이 넓으니까요. 버스, 뭐뭐 뭐 비행기, 지하철, 막 이거 뭐 선바 이런 거다 그냥 이렇게 올라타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왜냐하면 온이 올라타니까 이렇게 공간이 넓어서 게론 그리고 내려올 때도 그냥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게러프예요 자, 승용차. 몸을 좀 이렇게 숙여야 되는 그 승용차만 get in, get out of. 나머지는 get on, get off. 어, 타다, 내리다. 자, could you please hurry? 자, could you 상당히 정중한 표현. 자, 당신이 뭐좀 해주시겠어요? y 하고 please 가또 왔어요. hurry, 서두르다. 서둘러 주시겠어요? 굉장히 그 정중한 표현이에요. could you, could만 써도 되는데 please 까지 왔어요. 그죠? 어, 요거, please 까지 붙였으니까 엄청나게 정중한 표현입니다. 자, could you please hurry? 저 서둘러 주시겠어요? 음. 자, 만약에 우리가 그냥, hurry up! 이러잖아요. 그러면, 아, 굉장히 기분 나빠요. 예, 서둘러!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could you please? 이런 걸 붙이셔요. 자, could you please? could you please hurry? 서둘러 주시겠어요? could you please hurry? could you please hurry? could you please hurry? 세 번씩 따라합니다. 자, please 뭐뭐해 주세요. Please call taxi, 택시를 불러주세요. For me, 나를 위해서 택시 불러주세요. Please c o l o taxi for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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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어디에 있냐? Where's, where's, where's? 자, 뭐가 택시 정류장이? Taxi stand. Where's the taxi stand? Where's the taxi stand? Where's the taxi stand? Where's the taxi stand? 자 뭐가 어디에 있냐 where is를 쓴다는 거. 뭐 여기 뭐 화장실 어디야 할 때는 뭐요? Where's the restroom? 또 엘리베이터 어디있지 Where's the elevator? 막 이런 식으로 뭐 뭐가 어디에 있냐 where is? 어디에 있냐 where is? 자 우주나 그 주는 상당히 정중한 표현. 자 우주, 당신이 open 열어주시겠어요? Trunk t r u 를 열어주시겠어요? Would you open the trunk? Would you open the trunk? Would you open the trunk? w o e l d you open the trunk? 자, wait, 기다려라. Here 여기서, a moment, 잠깐만, please. 자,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Wait here a moment, please. Wait here a moment, please. Wait here a moment, please. w e here a moment, please. 자, 여기서 내려 주세요. Stop here, please. Stop here, please. Stop here, please. 자, 이 주소로 가 주세요. 어디 어디로 가 주세요? Two, two만 쓰면 돼요. Two, this addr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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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소. Please 해주세요. 자이 주소로 가주세요. To this, address, to this address, please. To this address, please. To this address, please. To this address, please. 잔돈은 가지세요. Keep, keep 가져라. Change 잔돈. Keep the change. Keep the change. Keep the c h a n g e 자 우리 모두 차에 타도 되나요? 자뭐해도 되나요? Can 우리 모두 we all get in 타다 the car 차에. Can you all get in the car? Can you all get in the car? Can you all get in the car? 우리 모두 차에 타도 돼요. Can you all get in the car? Can you all get in the car? 자, 어머니 뭐 주시겠어요? Could you please hurry? hurry 서두르다. 서둘러 주시겠어요? Could you please hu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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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please hurry? 자, 그래서 뭐 차에 어디 어디에 타다 할때 get on get in 또 내리다 할 때는 get off get out of 자 승용차 이렇게 머리 좀 이렇게 숙여서 들어가는 승용차만 get in get out of를 쓰고 나머지는 다 get on get off를 쓴다 자 오늘 어, 택시 편이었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이제 버스 이용할 때또 많은 문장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 버스 편에서 봬요 goodbye.